우리 친구들 공부하다 머리를 식힐 때 종종 무엇을 하시나요? 저는 쉬거나 이동 시간에는 어김없이 음악을 듣습니다. 그런데 여기 재밌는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종종 듣게 되는 음악, 이를테면 BTS의 다이너마이트. 이 음악은 과연 이 곡의 악보라고 해야 할까요? 아니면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그 당시의 무대라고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전재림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음악의 본질과 연주에 관한 다양한 입장들입니다. 여러분의 경우 아마 쉬는 시간에 주로 음악을 많이 접하시게 되실 텐데요. 우리가 자주 듣는 여러 음악도 그렇고 조금 더 나아가 생각해보면, 자, 바그너의 니벨룽의 반지라는 작품은 오페라 악보를 의미할까요? 아니면 무대 위에 상연되는 오페라를 의미할까요? 이거 좀 어려운 질문이죠. 자, 쉽게 생각해서 오르세 미술관에 걸려있는 밀레의 회화 만종은 그 자체로 유일한 존재잖아요. 그런데 음악은 사실 활동이지 제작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음악의 세계에 실제로 존재하는 것은 바로 악보, 그리고 연주에 의한 소리의 울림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음악의 특수성 때문에 자, 악보와 연주, 이 둘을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대한 다양한 입장이 제시되어 왔습니다. 우리 악기 연주를 취미로 하는 사람들도 종종 만나볼 수 있죠. 그런데 이 연주라는 개념이 언제 성립했을까요? 놀랍게도 18세기입니다. 그리고 이때는 사실 악보를 그대로 음향화하는 작업을 의미했다고 해요. 자, 연주자는 자신의 주관을 벗어나 악보에 내재되어 있는 힘을 통해 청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즉, 개별 작품에는 모두 하나의 올바른 연주가 존재했다고 생각했죠. 자, 이렇듯 18세기의 연주론은 일반적인 연주의 법칙을 세우고자 했는데요. 자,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어요. 자, 첫째, 악보를 충실히 재현할 것. 연주자의 주관은 중요치 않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주자는 악보가 전달하는 감정을 충실하게 전달할 것. 자, 그런데 이러한 연주론에도 1800년을 전후로 경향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 당시에는 작곡가가 의도한 가사나 표제 같은 의미를 지시하는 요인이 사라진 순수 기악 음악이 성행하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청중에 영향을 끼치는 것뿐만 아니라 작품을 다양하게 해석해보는 것에 관심을 기울이게 됐던 거죠. 아까 우리 18세기에 올바른 연주 기준이 있었다 기억하시나요? 그러니까 이제는 특정 의미를 전달하는 하나의 올바른 연주보다는 다양한 연주에 주목하게 되고 19세기 후반에 들어서는 연주를 곧 해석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는 이 연주에 대한 해석에 대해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볼까요?
자, 음악미학자 다누저는 이와 관련해서 분석적 해석론을 제시하는데 절대적인 미의 법칙이 사라진 현대의 연주 문화에 방향을 제시하고자 하는 시도라고 평가됩니다. 자, 바로 그 다누저가 제시한 분석적 해석론에 대해 살펴보자면 한마디로 해석은 작품에 생명을 불어넣는다는 겁니다. 자, 연주자가 개별 작품에 대해 다각도로 분석하여 그에 적합하다고 여겨지는 연주 방식을 찾는 건데요. 대신 연주자의 주관만 고려하는 것은 의미가 없고 여러 측면의 객관적 분석에 의한 해석이 중요하다고 다누저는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누저는 개별 작품마다 적합한 연주 방식이 있고 여기에는 또 세 가지 유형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각각 역사적 유형, 전통적 유형, 그리고 현대화 유형입니다. 자, 그 이름에서부터 느껴지다시피 역사적 유형은 음악이 만들어진 그 당시의 어법과 음색으로 연주되어야 한다는 입장이에요. 자, 그 시절을 따라가야 하니까 당연히 악기도 옛날의 악기를 만들고요. 자, 그 당시의 기법, 그 시대의 음향, 철저하게 역사를 따르는 거죠. 자, 그럼 전통적 유형은 역사적 유형과 뭐가 다를까요? 역사적 유형이 과거의 음악을 복구하려는 경향이라면, 자, 전통적 유형은 음악학적 분석의 특성을 고려하면서도 이전에 연주되었던 것들에 실려있는 연주자들의 주관적 감정에 대한 분석을 중시하는 입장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현대화 유형도 이름에서부터 유추가 가능하죠. 작품을 현대의 미적 이상에 따라 연주하려는 경향이에요. 즉, 작품의 요소들을 현대의 생동감 있는 요소로 승화시켜 연주하는 거죠. 뭐 이를테면 베토벤 교향곡을 관현악 편성으로 변형시킨 바그너의 시도 같은 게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세 가지 해석 문화의 연주 유형 구분 되셨나요? 자, 지금까지 설명한 18세기의 연주론과 분석적 해석론의 입장을 한번 간단하게 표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한눈에 정리가 되시죠? 자, 또한 다누저는 연주자들을 위해 이를 개별 작품에 적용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자, 하나는 연주 잠재적 방법인데 이게 무엇이냐 하면 악보, 작품, 구조, 뭐 작곡 기법 이런 것들 있죠. 이러한 작품 자체의 요소들을 중점적으로 이해하는 거죠. 자, 이 방법은 그 유명한 아도르노가 중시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연주 실제적 방법이라고 일컫는 것인데 이미 녹음된 것들, 이를테면 LP, CD, 연주 기록 같은 것과 실제로 연주된 음향을 직접 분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연주되었던 당시의 해석적 특징을 밝히는 거죠. 정리하자면 절대적인 미의 법칙이 존재한다고 믿었던 시대에는 18세기 연주론을 통해 연주의 옳고 그름을 따졌던 것이고, 절대적인 미의 법칙이 사라진 시대에 현대의 연주 문화의 방향을 찾기 위해 나온 것이 바로 다누저의 분석적 해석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개별 작품마다 적합한 연주 방식을 찾을 수 있겠지만 단 하나의 옳은 연주 방식이 존재할 수 없다는 게 이 이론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한번 생각해 볼까요? 몇십 년 뒤 불후의 명곡 같은 곳에 BTS의 다이너마이트를 다른 아이돌이 부른다면 이 곡은 또 다른 방법으로 해석될 수 있을 거예요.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더 좋은 편곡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고 보니 음악이 악보냐 연주냐 기준을 나누는 것은 이미 의미가 없는 것 같네요. 그쵸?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